인물들의 공통점을 성어로 표현한다면 첫 번째 인물, 두 번째 인물, 세 번째 인물. 자, 첫 번째 인물은 이순신 장군님입니다. 자, 두 번째 인물은 그렇죠, 안중근 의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인물은 유관순 열사님이십니다. 이 세 인물들의 공통점을 성어로 표현한다면 바로 살신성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살신성인이란 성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살신성인은 죽일 살, 몸신, 이룰 성, 어질 인으로 구성된 성어로 뜻을 풀이를 해보면 몸을 죽여 인을 이루다 라고 풀이할 수 있겠습니다. 몸을 죽여 인을 이룬다 라는 말은 좀 더 부드럽게 풀이를 하면 자기 몸을 희생하여 인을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몸 시자는 자기 자신을 의미하는 한자가 되겠고요. 인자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기로는 옳은 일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인이라는 거는 여기서는 옳은 일, 정의로운 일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속뜻을 풀이를 하면 큰 일을 위해서 자기 희생을 감수하는 것, 또는 자신의 몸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의 몸을 희생하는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희생해서 정의롭고 옳은 일을 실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로 말하면 앞서 본 사진과 같이 첫 번째 안중근 의사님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하여 우리나라 대한제국의 독립을 위해 힘썼고, 이순신 장군님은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우리나라를 수호하였으며, 유관순 열사는 독립을 위해 태극기를 휘날렸습니다. 다 이것들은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아니라 대의, 우리 국가의 큰 뜻을 위해서, 다시 시작, 우리 국가의 큰 뜻을 국가를 위해서 한 일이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불이 난 화재 현장에 자기가 다칠지도 모르지만 자신의 몸을 희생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더 피해가 가지 않도록 불을 끄는 역할을 하는 우리 소방관님들, 그리고 코로나19 상황에서 힘든 상황에서 감염될 수도 있지만 최전선에서 코로나19에 감염된 사람들을 치료했던 의료진들이 살신성인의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가장 살신성인의 대표적인 사람은 부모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들은 우리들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시잖아요. 그런데도 어떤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러기보다는 여러분들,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시니까 부모님들이 가장 살신성인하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은 살신성인하는 부모님에게 살신성인해서 감사하다고 표현해보는 거는 어떨까요?